Good shot.
큐슈골프 삼 일차가 밝았습니다. 이날은 시간 여유가 있어서 호텔 조식을 먹고 라운딩을 떠납니다. 구장인 오이타 써니힐 씨씨까지는 십오 킬로미터, 삼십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라 어제보다는 여유가 있습니다. 오이타 써니힐 씨씨에 도착하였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가 좀 헷갈리네요. 평일인데도 주차장에 차량들이 많았습니다. 일본이 골프 여기가 식었다는데 실감이 나질 않네요. 오이타 써니힐은 백드롭까지 직원분이 도와주십니다. 이곳은 아소도큐 씨씨보다는 규모가 좀 작아 보입니다. 클럽하우스에 들어가 체크인합니다. 체크인 기계가 있는데 사용법을 모르니 직원분이 오셔서 도와줍니다. 역시 아소도큐 씨씨보다는 아담한 느낌입니다. 체크인하는 대부분이 연령대가 좀 있는 일본 분들이었네요. 카트 배정을 받고 태블릿 한글 설정을 하고 출발합니다. 어제 해봤다고 이제는 익숙하기까지 하네요. 티옵 시간이 좀 남아 여기저기 사진을 찍다가 티옵 시간 임박하여 허둥지둥 출발합니다. 이렇게 일 번 홀도 지나치고요.
찍습니다.
정신없이 일 번 홀을 돌아 이 번 홀에 도착합니다. 이 번 홀 파포 삼백오십구 야드.
이 번 홀. 파이팅!
어제와 달리 오늘은 드라이버가 정말 안 맞더라고요. 역시 어려운 운동은 골프입니다.
오, good shot.
정여사의 티샷. 어제 멀리 오리는 사람답지 않게 따박따박 잘 쳐나가네요.
Good shot. 어, 잘 갔다.
사 번 홀입니다. 아, 샷이 마음에 들진 않네요. 오 번 홀. 역시 대견하게 잘 치는 정여사입니다.
Good shot. 아, 잘 갔다. 쪽.
육 번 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중 가장 베스트샷이네요. 구 번 홀. 잘 맞았습니다만 페어웨이 왼쪽에 안착합니다.
Good shot.
벌써 전반이 끝났습니다.
어, 좋아요.
점심 포함 플랜이라 식사를 하고 후반을 하는데요.
소바.
전 스테이크를, 정여사는 소바 정식을 시켰습니다. 약간의 추가금이 있지만 가격은 저렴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점심을 먹으니 기운이 좀 나네요. 아, nice shot.
Good shot. 잘 쳤어.
십일 번 홀, 맥주를 한잔해서 그런지 또 안 맞습니다. 십만 가지 핑계 중 하나죠. 십이 번 홀. 자, 정여사는 이제 드로우까지 구사하네요.
Good shot. 어, 드로우.
저는 왜 이리 안 맞는지 드라이버를 그냥 비벼봅니다.
Shot!
페어웨이 전경입니다.
자, 진짜 살려주죠.
뒷팀이 보이진 않습니다. 이렇지는 않지만 일본 골프는 이인 플레이도 많아 별로 밀리지 않습니다.
뒤에도 없습니다.
라운딩 내내 집사람과 유유자적 여유로운 라운딩을 즐겼습니다.
끝내줍니다.
일본은 까마귀가 많습니다. 그래서 카트에 음식물을 놓아두면 집어가니 조심해야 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구 미터 파퍼팅입니다.
어우, 홀인입니다. 오늘 공이 잘 안 맞았는데 꿀꿀한 기분을 한 방에 날려주네요. 정여사의 팔 미터 보기 퍼팅. 아쉽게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오케이. 대망의 마지막 홀.
어디 합시다.
끝까지 안 맞네요. 마지막까지 대견스럽게 잘 칩니다.
Good shot.
벙커샷.
어, 나이스 아웃. 모래 정리도 잘합니다.
파쓰리에서 잘 닦은 실력이네요. 벙커 정리도 잘합니다.
우리 정여사.
이십 미터 어프로치 샷.
깠습니다. 깠습니다.
깠네요. 자, 이렇게 일본에서의 두 번째 라운딩이 끝났습니다. 제가 경험해본 바로 일본 골프의 가장 큰 장점은 여유로운 라운딩. 일본은 이 인에서 사 인의 플레이가 많아 게임 진행 내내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이 인의 노캐디 시스템. 이게 처음에는 힘들 수 있겠지만 페어웨이가 카트로 진입하니 전혀 어렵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는 저렴한 라운딩 비용. 이 인 플레이 하더라도 일 인당 십만 원 안쪽에서 식사 포함 십팔 홀 라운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가 일본 골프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라운딩을 마치고 숙소가 있는 유후인으로 출발합니다. 오이타 써니힐에서 유후인까지는 멀지 않은 거리라 천천히 풍경을 감상하며 이동을 합니다. 일본 골프 여행이 처음이라 골프와 관광을 겸하려고 장거리 이동하는 여정을 계획하였는데 일본 골프 여행은 가능하면 한 곳에 숙소를 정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운딩이 끝나고 숙소로 가면 관광할 시간적 여유가 많이 없더군요. 세 번째 숙소인 메바에소 료칸입니다. 온천을 좋아하는 정여사를 위해 평이 좋은 료칸을 선택했습니다. 체크인 후 객실로 안내를 받습니다. 메바에소 료칸의 백일 호입니다. 예약사항에 백일 호 지정했는데 잘 배정해 주셨네요. 사 인까지 가능한 곳이라 공간이 넉넉합니다. 또한 별채라 프라이버시가 확실하고요. 별채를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 바로 이 객실에 딸린 노천탕입니다. 유후다케가 보이는 노천탕, 가히 예술입니다. 짐 정리 후 유후인 거리로 나왔는데 거의가 한국인이네요. 전 사람이 많은 걸 싫어해서 유후인 외곽길을 걸어봅니다. 몇 년 전에 아들들하고 걸었던 길인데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텐소 신사를 거쳐 긴린코 호수도 구경합니다. 호수 안에 있는 도리이가 긴린코 호수의 모습을 대변하는 듯하네요.
나는 조각 같은데.
호수길을 걷는 동안 만나는 모든 사람이 한국인입니다. 가지 못했던 해외여행이 반작용이 되었나 봅니다. 이제 료칸에 복귀하여 유후다케를 바라보고 온천을 한번 즐겨주고 유카타로 갈아입고 석식을 먹으러 갑니다.
별채는 별도의 방을 따로 배정해 줍니다. 방 호실이 적혀있는 방으로 들어갑니다. 유후인 료칸들을 많이 가보진 못했지만 경험했던 가이세키들은 모두 훌륭했습니다.
야키니,
이곳 메바에서도 가이세키도 훌륭한 맛을 보여주네요.
사시미. 어우.
정여사와 유후답게 맥주를 먹으며 오늘의 라운딩을 총평합니다. 저녁을 먹고 료칸 주위를 산보합니다. 해가 내린 어스름한 분위기가 이 시간의 행복을 배가시켜주네요. 객실에 전용 온천이 있으나 대욕장도 궁금하여 구경을 갑니다. 자, 이렇게 삼 일차 밤이 깊어갑니다. 그럼 사 일차에서 뵙겠습니다.